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무면허음주운전 2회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무면허 운전자는 면허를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 운전대를 잡고 운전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무면허 운전을 하게 되는 상황은 어떤 경우일까요? 아직 성년이 되지 않은 미성년자들이 렌터카를 이용하거나 차량을 절도하여 무면허의 상태로 운전하다가 많이 적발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무면허인 것도 모자라서 음주까지 한 상황이라면 무면허 음주운전으로 형사처분받게 되는데요. 미성년자는 도로교통법을 위반한 혐의로 형사처분받게 된다고 하더라도 부모님의 벌금형 납부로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미성년자뿐만 아니라 어른들의 경우에도 무면허 음주운전 적발 사례가 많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요. 과거에 음주 상태에서 차를 몰다가 경찰의 단속에 적발되고 면허 취소 처분을 받았는데 재취득을 하지 않고 차량을 운전하고 다니다가 단속에 걸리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하지만 무면허 음주운전 이외의 상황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인명피해가 발생한 인피사고를 냈다면 사안이 더 복잡해지는데요. 형사처분과 행정처분은 물론이고 피해자에게 피해에 대해 손해배상까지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음주운전으로 사망사고를 낸 경우에는 징역 3년 이상 최대 무기징역까지 처벌이 가능하고 면허 재취득을 할 수 있는 결격기간도 단순한 음주운전의 경우 2회 이상은 2년, 음주운전 사고의 경우 1회 2년, 2회 이상은 3년으로 연장되었습니다. 혈중알코올 농도 수치에 따른 처벌을 받게 되지만 수치가 낮더라도 동종 전과가 있거나 무면허라면 높은 확률로 실형이 선고됩니다. 그리고 재범이 단기간에 이루어졌다면 판사는 피고인이 법원의 결정을 기망하는 행위를 한 것으로 판단하여 잘 선처해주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사건 초기부터 죄에 대한 깊은 반성과 함께 처벌을 줄일 수 있는 조건을 찾고 수사기관 조사 전 진술 대비를 철저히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